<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쉽게 하는 주식 리치퓨처 대표 주식왕입니다. 오늘은 5월 5일 10시입니다. 예, 10시 43분입니다. 네, 일요일이고요. 예, 내일 하루 또 쉬니까 미리 좀 방송을 좀 했습니다. 예, 무료 추천주 언급을 좀 드리고 요 정리를 좀 하려고. 네. 자, 나스닥 먼저 좀 시황부터 볼게요. 예. 지금 한 3주 정도 조정 나왔었는데 지금 이제 반등이 나오면서 어제 나스닥이 갭으로 상승했습니다. 갭 상승 이유는 고용 둔화, 예, 고용지수의 둔화, 그러니까 실업자들이 더 많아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다는 거를 보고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예, 안도감으로 상승했다. 희한하죠. 예. 고용이 둔화됐다, 실업률이 늘어났다는 거는 악재인데, 악재 때문에도 주가는 올라간다. 이거 지난번에 이제 말씀드렸던 호재가 악재가 되고 악재가 호재가 되는, 예, 악재가 호재가 되는, 예, 요 현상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시장은 정상적인 흐름은 아니다. 예, 호재는 호재가 돼야 됩니다. 호재는. 예, 이게 선반영돼서 떨어졌다, 이건 모르겠는데, 예, 호재는 호재가 돼야 되고 악재는 악재가 돼야 돼요. 근데 악재가 호재가 되고, 예, 지금 고용이 둔화됐다 그러는데 올라가잖아. 이거는 아직도 시장이 정상적인 모습은 아니다. 주식은 편하게 생각하는 게 제일 좋아요. 상식적으로. 예, 좋은 건 좋은 거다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나쁜 건 나쁜 거다 이렇게 해서 떨어져야 되는데, 나쁜 게 좋은 게 되고 좋은 게 나쁜 게 되고 이러면서 거꾸로 올라가는 이런 것들은 아직은 시장이 지금 반등 나온 지 벌써 1년이 넘었지만, 예, 지금 1년 넘었죠. 1년이 넘었지만 아직은, 예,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다. 예, 반등이 지금 1년 넘어서 지금 고점을 한번 찍은 상황인데, 예, 악재로 반등이 나와버렸어요. 제 생각에는 미국장 하락이 어느 정도 거의 끝났다고, 지금 끝난 것 같기도 해요. 이 갭 상승이 한 방, 이거 하나가 굉장히 기술적으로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이 거래량은 좀, 예, 거래량은 크게 안 터져서 조금 아쉽긴 한데, 거래량까지 터졌으면 이거 가는 장이다 이렇게 할 뻔했는데, 예, 만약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갭 메우기 이 성으로 이렇게 내려오더라도, 예, 요 근처겠죠. 예, 요 근처에서 뭐 약간 빠져도 요 근처까지는 여유가 있다. 흔들흔들. 예. 저희 지금 VIP 시황에서는 제가 요 위쪽에서 왔다 갔다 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야기 하자마자 한 3일 빠졌다가 이렇게, 예, 반등이 나왔습니다. 예, 이제 본격적으로, 예, 요 위쪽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일 가능성이 좀 높아져서, 이렇게 되면은 하락장은 이렇게 짧게 끝난다. 야, 좀 아쉽네요. 예.
아니, 그러니까 준비가 좀 된 사람들은, 뭔가 좀 칼을 갈고 있는 사람들은 폭락이 한번 세게 나오면은 이걸 기다리는 거고, 어중간하면은 어떻게든 계속 올라가면서 좀 수익을 내는 게 낫겠고, 뭐 이런 이 서로 장단점이 있죠. 예, 그래서 지금은 이 지금 이렇게 보면 이걸 이렇게, 아래 위로 이렇게, 고점과 저점 이렇게 그으면 중심이죠. 이 중심 가격을 넘어가 버렸어. 중간선을. 예, 대략 눈대중으로 봐도 이 중간은 넘어갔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 하락의 어떤 기운을 다 넘어갔다는 겁니다. 추세적으로도 이렇게 뭐 대략 그으면은 이 선으로 뭐 정확하게 그을 필요 없어요. 눈대중으로 이렇게 봐도 알잖아. 이렇게 그으면 하락 추세, 단기 하락 추세도 넘어갔기 때문에 이게 이제 한 방 넘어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떨어지는 이 하락 추세 이 라인 이거를 지지 삼아서 또 올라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앞으로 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는 상당히 좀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매매가 진행될 수 있지 않겠나. 그리고 오늘 지금 아시아 시장이 전부 쉬기 때문에 제 생각 계속 그렇습니다. 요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 장이랑 전부 한국 시장 쉬기 때문에 뭐 약간 약보합 정도 나오면서 하면 우리나라 시장 또 조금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좀 흐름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예. 그래서 매매하기는 우호적일 수 있다. 예, 악재인데도 우호적일 수 있다. 예, 미국장 올라가 버려 가지고. 그리고 미국장 흐름 따라서 지금 이 약간 밑으로 빠질 것 같은 차트잖아요. 지금 한국 시장은. 근데 이게 바로 한 방에 되돌릴 수가 있어요. 예, 이거가 야, 근데 이게 타이밍으로 보면 미국장이 약간 오늘 내일 밤이죠. 내일 월요일 밤에 약보합 나오고 약간 조정 나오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이걸 곧 여기까지 그냥 한 방에 찍으면은 엄청나게 강한 거죠. 근데 그렇게 되긴 좀 어렵다고 보고, 예, 여기서 요 밑으로 박스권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은 우리나라 시장이 조정이 좀 나온다. 예, 조정이 좀 나올 걸로 보고, 예, 매수를 들어가고 미국장 반등 나오면 뛴다. 이렇게 뭐 노려볼 수도 있는데, 한국 시장 ETF는 당분간은, 예, 한국 시장 ETF는 당분간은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느냐. 왜냐하면 지금 금융투자 금투세죠. 금투세. 예, 금융투자 뭐 소득세, 이 금투세 이거가 6, 7, 8, 9, 10 이렇게 해서 쭉 돈이 빠져나갈 수도 있어요. 미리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사모펀드가 가지고 있는 돈이 한 100조 원 이상 투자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돈이 하루아침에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예, 달달이 미리 이렇게 서서히 빠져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정부 정책은 금투세 폐지를 한다고 했는데, 예, 이게 과연 폐지가 되겠나? 예, 지금 이제 금투세 이걸 안건을 올린 쪽이 지금 국회 의석수가 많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될 수도 있다. 이런 거는 빨리 정해야 돼요. 이거를 아직도 저 위에 이렇게 걸어놓고 턱걸이 하듯이 이렇게 살짝 걸어놓고는 뭐 폐지되네 안 되네 뭐 이러고 있으니까 투자자들이 혼란이 오잖아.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몰라. 항상 이 한국 이 스타일은 막판에 막 난리야. 축구도 꼭 제가 축구 보다가 제일 싫어하는 장면이 뭔지 아세요? 초반에 체력적으로 비슷하니까 막 몰아붙이다가, 예, 초반전에요. 슈팅 같은 거 이렇게 받았는데 잘 못했어. 저희가 볼 때는 아쉽죠. 아, 저건 놓치나 이런 느낌으로. 본인은 아까우니까 씩 웃으면서 박수쳐. 패스 잘했다고. 그게 제일 저는 혐오스럽습니다. 곧 이제 그것보다 점점 못하면서 끌려다니다가 한 골 먹고 마지막에 되면 또 분투, 혈투 막 이러거든. 지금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투자하는 사람들 굉장히 불안하게 한단 말이야. 금투세 내년 1월 1일부터 한다 이렇게 지금 못 박아 놓고는 없애야 되지, 없애야지 하면서 안 없애고 있잖아. 아, 이거 아주 그냥 짜증나는 겁니다. 예. 개인으로 치면은 이런 거죠. 뭐 돈 한 3, 4천만 원 받을 게 있는데 네 하는 거 봐서 줄게 이러면 진짜 뺨 날라가요. 예, 꼭 이런 거야. 네 하는 거 봐서라는 것처럼 여기에 금투세라는 걸 딱 올려놨어. 예, 요 위에 금투세 이렇게 <laughs> 올려놓고 내년 25년 1월 1일부터 시행. 근데 한쪽에서는 금투세 폐지라고 말해. 예, 이거 빨리 어떻게 되지가 않아. 근데 시간은 계속 지나가. 이러면 이 저점 와도 못 사요, 이거. 저점 와도 못 사는 거야. 환장하게 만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은, 예, 그냥 좀 일단 그냥 지켜보자. 예, 더 뭐 빠질 수도 있어. 이거 뭐 어떻게 될지 몰라 이거. 예, 한국 시장은 제껴놓고 우리는 뭐 미국장 하니까요. 예. 자, 그리고 단타 멤버십이 유튜브 멤버십이 있습니다. 예, 이거 저희 이제 무료 추천주, 예, 이거가 이제 단타 멤버십으로 나가는 건데요. 예, 4월달 10종목 추천해서 10종목 다 성공했습니다. 예, 5월까지 11종목인가? 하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예, 요 매매를 해보실 분들은, 예, 멤버십 가입하시면 되고요. 전화 주셔서 직접 입금하시면 조금 더 쌉니다. 유튜브 수수료 때문에 그래요. 예.
그 다음에 문자 리딩, 문자반 미국장까지 리딩 같이 받아보실 분들, 그리고 이제 종목 수가 좀 차이가 납니다. 예, 매매 종목 수가 좀 차이가 나니까, 예, 뭐 여기 리딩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리치퓨처, 예, 검색하셔가지고, 예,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예. 자, 종목 좀 볼게요. 테스를 제가 설명을 좀 드렸고요. 예, 시황 다 했으니까, 예, 테스를 5월 2일 날이랑 3일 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테스. 예, 테스 설명을 드렸고, 예, 그 다음에 석유 관련주를 설명을 드렸어요. 이 저가라고, 예, 이게 한번 관심 있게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설명드렸는데, 한국석유, 흥구석유 이런 거잖아. 예, 이게 뭐 다 급등해 버렸습니다. 오히려 관심으로 한번 언급했던 게 더 강하게 올라가 버려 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이거는 좀 긴가민가해. 이게 만약에, 예, 뭐 유가 내려가고, 그 다음 뭐 지금 이스라엘이 이란 쪽이랑 지금, 그 팔레스타인 그 무장단체죠. 무장단체랑 지금 휴전 협상, 뭐 평화 협상이 어느 정도 진척이 됐다고 저 이란이랑 팔레스타인 쪽에서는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 와중에서도 공습은 계속 되고 있거든요. 예, 우리나라도 그랬습니다. 휴전 그 사인하는 그 순간에도 진짜 몇 미터라도 그 땅 더 고지를 점령하려고 그 순간에도 싸운 사람들이 있어. 예, 싸운 지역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똑같은 거죠. 예. 자, 그래서 이게 석유주 올라가 버렸고, 그리고 테스도, 예, 갭 상승을 했어요. 예, 갭 4%까지 이 상승을 해가지고, 예, 매도하시라고, 예, 여기 저희, 예, 여기, 예, 저희 리딩방, 예, 무료 추천주 리딩방에, 예, 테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예, 테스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알려드렸어요. 예. 그 멤버십 가입하시면은 가격이랑 이런 걸 다 잡아드립니다. 뭐 뭉뚱그려 가지고 뭐 챙기세요 뭐 이런 게 아니라 매수, 매도하는 방법, 그 다음에 수익 챙기는 방법, 일종의 기법이 되겠죠. 어떤 기술적인 테크닉들 다 알려드리니까 아마 도움 되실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테스도 정리가 됐습니다. 이게 테스까지 해가지고, 예, 이거 뭐 1,000만 원씩 매수했다고 가정하고 그렇게 했으면은 지금 4월 달에, 예, 4월 16일부터 했잖아요. 그럼 40만 원, 예, 70만 원, 120만 원, 150만 원, 180만 원, 예, 220만 원, 예, 260만 원, 270만 원, 예, 330만 원 수익 났네요. 예, 330만 원, 예, 4월 달에만. 예, 무료 추천주 요거 잘 따라 하셔도 되는데 이제 빈도수가 좀 줄어들 거예요. 왜냐하면 시즌 1에 제가 52개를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개 정도 이렇게 무료 추천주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고도 1200만원 수익이 났어요. 요 파란 거는 이제 시즌 2로 끌고 왔던 종목들이야. 이렇게 됐는데 지금 이제 여기 지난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한글과 컴퓨터 이게 너무 질질 끌어가지고 한글과 컴퓨터랑 에브리봇이 조금 좀 지지부진해서 제가 이때 좀 멘탈이 좀 충격받았어요. 야, 이게 왜 이렇게 안 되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제가 여기 조금 조심해 조금 쉬어가겠다고, 예. 그때 뭐라 그랬더라? 뭔가 이렇게 지금 나오나? 하여튼 뭐 제가 좀 쉬어가겠다 했어요. 쉬어가고 조금 쉬다가, 예, 뭐가 잘못됐는지 이건가? 잘못. 하여튼 뭐, 예, 뭐 하도 글을 많이 적어가지고 못 찾겠네. 예, 아무튼, 예. 그래서 요거 만회를 좀 하려고, 예, 요렇게 추천주를 드렸습니다. 이거 수익률 다 합치면은 누적 이거 다 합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예, 4%, 7%, 12%, 15%. 아, 330만원 아까 수익 났다 그랬으니까 33%네. 예, 33%. 그리고 한글과 컴퓨터 한번 볼게요. 예. 한글과 컴퓨터가 1차 추천을 이쪽에서 했어요. 예, 요날 했는데, 예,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내일이나 모레, 아, 내일이 아니죠. 화수, 목, 금 사이에 이거 거의 끝납니다. 예, 그럼 한글과 컴퓨터 정리하고, 그리고 한글과 컴퓨터는 2차 계좌로, 그러니까 2차 매수를 한번 했어요. 예, 여기 한글과 컴퓨터 2차 매수 여기 있죠. 여기. 예, 여기 11% 수익이 났기 때문에 뭐 본전에 팔아도, 예, 11% 수익이야. 예, 지금 29,300원대니까, 예, 뭐 한 2,000원만 더 올라가면 끝나는 거예요. 예, 한 9%? 예, 조금만 더 올라가면 끝입니다. 예, 그래서 한글과 컴퓨터 이제 마무리 될 것 같고, 예, 그래서 요렇게, 예, 지금 무료 추천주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하고요. 이쪽에 교육 자료를 쭉 올려둘게요. 그래 저희 지금 리치퓨처 VIP 회원님들이랑 버핀매매 VIP 회원님들께서는 이 유튜브 이쪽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여기에 하는 모든 서비스 뭐 그 기법 교육부터 뭐 지표 수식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예, 이거는 다 서비스 동일하게 제공됩니다. 예, 그리고 종목이랑 미국장 리딩까지 하기 때문에 예, 유튜브 여기는 그냥 오직 한국장이 단타예요. 예, 무료 추천주 드린 이 내용 딱 요대로니까 예, 리치퓨처 회원님들이랑 예, 버핀매매 하시는 회원님들은 예, 어이구 저거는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예, 그냥 다 여기 녹아져 있는 거예요. 예, 저희 리딩 안에. 예, 그리고 여기에 돼 있는, 여기 유튜브에 있는 서비스 모든 것들은 예, 저희 여기 예, 리치퓨처 회원님들이랑 예, 버핀매매 회원님들 동일하게 다 제공됩니다. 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전부 마치겠습니다. 예, 문의는, 문자반 문의는 예, 이쪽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 여기 밑에 보면 주소 있어요. 예, 저희 여기 예, 카카오톡 방이랑 텔레그램 방 예, 주소 있습니다. 그거 보고 예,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와셔서 뭐 예, 조금씩 해보셔도 예, 괜찮습니다. 예. 요즘 라이브도 조금씩 이제 해보려고 예, 테스트 중이에요. 예, 테스트 중인데 예. 지난번 여기 추천드렸던 건 이겁니다. 제가 추천주 제이시스 메디칼 이렇게 하니까 조회를 안 하더라고. 그냥 이 제목만 보고 아 저거 사면 되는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테스인데 추천주 한 종목이라고 제가 이렇게 그냥 해놨어요. 이러니까 예, 뭔지 모르잖아. 예, 그게 테스였습니다. 테스. 예, 테스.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예, 라이브 지금 뭐 요즘 뭐 하고 있는데 예, 이거 라이브 뭐 심심해가지고 이게 뭐 재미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예, 아무튼 예, 뭐 하여튼 다양한 좀 컨텐츠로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